역시 독일제 파워 가위라 참 좋네요. 원래 3일 동안 하던 일을 지금은 반나절 만에 다 끝냈어요. SK5 망간강으로 만든 커터헤드 및 멀티 레버 디자인으로 살짝 집기만 하면 돼요. 지름 10cm의 나무까지도 쉽게 자를 수 있어요. 하나도 힘들지 않아요. 손잡이 길이 신축이 가능하고 높은 곳의 나무까지도 쉽게 다듬을 수 있어요. 사용하기에 매우 편리해요. 전판 알루미늄 소재로 튼튼하고 내구성이 뛰어나요. 높은 가지와 낮은 가지와 굵은 가지는 모두 자를 수 있고 절단면이 굉장히 평평해요. 앞으로 가지치기를 할 때 이것만 사용하면 돼요. 오늘 공장 행사를 진행하고 있어서 선착순 100명까지 반값으로 드려요. 어서 와서 구매하세요.